여러분, 럭드 2차 있을 줄 알고 계셨어요? 전 몰랐어요. 그래서 진짜 헉! 뭐야, 1차가 마지막이 아니야? 이랬는데 럭드 2차가 나와가지고 어떡하겠어요. 사야죠. 선택권이 없잖아요, 저에게는. 그래서 이거가 뭐냐면 파스테예요, 파스테. 진짜 파스테 안 살라 그랬거든요. 아니 왜냐면 이번 럭드가 다 똑같잖아요. 세 개가 진짜 거의 표정만 조금 다르고 그래가지고 안 살라 그랬거든요. 그냥 비슷한데 한 군데서만 사면 되겠지 하고 일단 M2U 거를 먼저 주문을 했는데 하는데 파스테가 아른아른 거려가지고 그냥 샀습니다. 아니 왜냐면 한 군데가 세 개가 같은 데인데 한 군데가 예쁘니까 세 개 다 예쁜 그건 거예요. 그래서 좀 아주 네, 슈아 준이 왔고 찬이도 왔고 이 민기 진짜 예뻐. 근데 민기 아닌 것 같아. 우지 왔고 승관이 진짜 예뻐. 그 도겸이도 진짜 파스테 도겸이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어이, 정한이가 이 핑크 니트를 입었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진짜 승철이. 아니 승철이는 사실 거기가 예뻤어. 승철이는 사회가요. 이렇게 사회가 예뻐가지고 사회는 약간 승철이 때문에 샀습니다. 사회는 승철이 때문에 샀고 호시는 그 뭐지? 아 이거 이렇게 계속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호시는 여기는 지금 이렇게 가슴에 손을 대고 있는데 M2U랑 사회는 호랑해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호랑해를 하고 있어가지고 M2U랑 사회를 샀는데 다른 포즈 하고 있는 호랑해를, 아니 뭐냐 호시를 놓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사버렸죠. A씨 원우 누가 안 나왔어? 나 버논이가 없잖아. 버논이도 파스테가 예뻤던 것 같은데. 버논이는 제가 뭐 열심히 해가지고 구해볼게요. 왜냐면 이렇게 럭드가 M2랑 사회를 여유있게 시켰기 때문에. 아니 승관이 도겸이 때문에 샀다니까요. 승관이, 도겸이, 찬이. 왜냐면 찬이가 여기서 웃고 있어요. 세 개 중에 여기서만 웃고 있어요, 찬이가. 그리고 도겸이가 이렇게 V를 한 게 아무튼 어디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입술을 꾹 이렇게 다물고 하는 게 여기밖에 없어요. 승관이는 네, 그래요. 승관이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승관이랑 준이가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제가 이 4명 때문에 샀습니다. 이 4명 때문에. 이 4명 때문에 이 파스텔을 샀어요. 아유, 아유 하면 안 되네. 잘 샀네. 여기 잘 샀어. 그래. 안 살 수 없다니까. 그리고 이 노란색도 되게 예쁘죠. 정한이는 진짜 M2랑 다 비슷하거든요. 세 개가 다 비슷하거든요. 근데 세 개 다 잘 나와가지고 여기 지금 혀를 내밀고 있잖아요. 여기서 혀만 안 내밀면 이제 사회 겁니다. 여기서 <laughs> 혀만 안 내밀면 사회예요. 근데 진짜 이거 민규 맞아? 민규 아닌 것 같아. 민규 같아요? 민규 좀 아닌 것 같죠? 그래 그래. 일단은 또 나이 순대로. <laughs> 은준이, 권순영, 전원우, 이지훈, 서명호. 내가 이러려고 응원법을 외웠나봐. 이거 정리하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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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버논이 제가 데려올 거예요. 여러분 걱정 마세요. 그리고 또 앨범을 까볼까요? 조금 살짝 살짝 그렇긴 하죠.
둥두둥 둥두둥. 디노다! 아이, 디노 나 이거 없어. 있나? 디노 이거 없거든요. 예쁘죠? 디노 예쁘죠? 디노 빨간색도 잘 어울리죠? 근데 너무 예쁘죠? 그리고 버논이. 네, 버논이 이거 있는데. <laughs> 이거 있는데. 어이, 정한이! 어이, 우지! 우지 이거 중복인 줄 알았거든요? 우지 꽃 들고 있는 우지. 우지가 되게 잘 나오네? 꽃 들고 있는 우지. 우지 나 스티커도 우지 있는 것 같았는데. 아무튼 너무 예쁘잖아. 다음 가볼게요. 다음 가볼게요. 저 없는 거 나와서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았거든요. 중복이다 이거. 에이, 중복이잖아. 중복이잖아. 아이, 이쁘네 진짜. <laughs> 이거 중복이에요. 럭드는 우리 기대하지 않기로 했잖아요. 그냥 중복이라고 생각하기로 해가지고 뭐 괜찮습니다. 럭드만 잘 오면 됐죠. 이제 마음이 약간 너그러워졌어요. 마음이. 처음에 이제 몇 개 깔 때는 약간 좀 이놈들이 진짜 이 자식들이 미쳤나 싶었는데 이제는 뭐 괜찮습니다. 뭐 제가 열심히 발로 뛰어야죠. 뭐 어떡해. 여기에서 이제 디노가 나온다? 디노가 나온다? <laughs> 그러면은 뭐 볼 것도 없습니다. 볼 것도 없어요. 다음 하이츠. 아, 하이츠 제발. 저 비기닝은 솔직히 괜찮거든요. 비기닝은 그래도 나름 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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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가지고 진짜 비기닝은 괜찮은데 하이츠가 진짜 그지같이 나왔어요. 계속 다 중복이고 내가 지금 이게 10개가 넘게 까는데 한 3개밖에 보지 않은 것 같아요. 누굴까? 도겸이! 도겸이! 도겸이 나 이거 없는데! 아니 이거 도겸이 저 없단 말이에요. 저 없어가지고 약간 이제 럭드 2차까지 다 오면 앨범 다 까보고 이제 교환을 구해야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이렇게 나와주다니, 이렇게 나와주다니, 으이, 진짜. 아이씨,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아이 진짜 이거, 아, 뭐야, 나 이거 있잖아. 아이씨, 나 이거 있는데 이게 또 중복이면은 뭐 어떡해. 어쩔 수 없지. 운명이야. 받아들여. 어! 대박. 정한이다. 승관이다. 와우 와우. 이것도 그거 해야 되거든요. 교환 구해야 되거든요. 나왔네요. 여긴 정한이가 잘 나오네요 오늘은. 아씨, 앨범을 뜯어도 뭐 별 감흥이 없습니다. 이제 앨범을 뜯으면 뜯은갑다. 찢으면 찢는갑다. 여기 이제 이름이 저기 써져 있잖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정한 있죠? 정한. 이게 무슨 뜻일겠어요? 이게 다 중복이다 이런 뜻이에요. <laughs> 이게 다 중복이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예, 윤정한 씨. 와우 요. 여러분 재미없죠? 저도요. <laughs> 저도요. 그냥 이럴 거면 그냥 세 개를 까지 말고 한 개만 깔까봐요. 그냥 이렇게 해서 파스테도 잘 까봤습니다. 파스테 이렇게 나왔어요. 예쁘죠? 근데 진짜 예쁘죠? 여러분 진짜 예쁘죠? 진짜 꼭 사세요, 여러분. 여러분 진짜 꼭 사세요. 럭드 진짜 꼭 사세요. 럭드 사신 분들 진짜 후회 안 하시죠? 진짜 내 통장은 나만 하지 않을지언정. 아무튼 여러분 저 이제 다음에는 그걸로 올게요. M2U랑 사회로 올게요. 아셨죠? 저 갈게요. 안녕.